그러면 오빠 지금 이 오빠한테 꽃 보여줄 수 있어?
싫어.
보여줘.
여기서?
야! 뭐야 진짜 하지 마! 오빠들은 남자들을 보기에 누가 제일 잘생겼어?
인호.
오빠는?
케이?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뭐 지인의 지인들이랑 술 먹고 자리들이 있잖아요. 진짜 각자 여자들 취향 따라서 너무 다르게 선택을 해. 그리고 딱 봐도 존나 다르게 생겼잖아. 얘는 진짜 백 명한테 보여주면 구십구 명이 잘생겼다고 하는 얼굴이고, 저 같은 경우에는 백 명한테 보여주면 삼십 명은 잘생겼다 그러는데 삼십 명은 못생겼다 그러고 사십 명은 잘생긴 건가?
응.
못생겼나?
오빠는 입 안 열면은 오빠는 입을 열어야 잘생겼다고.
아 맞아?
응. 오빠는 입을 열어야 잘생겼어. 오빠는 말을 하잖아? 그럼 말을 하면은 약간 오빠의 매력이 딱 확실하게 딱 보여.
어떤 매력인데?
아니 이런 거 말고 이런 건 매력 아니야.
어떤 매력이냐고.
그냥 그 뭔가 말, 말하는 투랑 좀 행동하는 거라고 해야 되나?
그래서 나랑 결혼하는 상상을 했어? 어, 너 저, 여기 뭐 묻었어.
오빠는 그냥 생긴 거 자체가 매력. 아!
<laughs> 야, 너 앞머리.
오빠 다리털은 많이 나네?
왜 다리 털 만져?
다리털 만져보자.
오, 남녀 평등이요. 얘는 다리에 털 없을걸?
나도 좀 하나씩 나. 아, 야, 다리 너무 가까이 보지 마.
아니 아니 나만 가까이 보자고. 고객님, 고객님 근데 때 안 미시죠? 각질이 왜 이렇게 많아요?
아, 이건 겨울이라서 그래. <laughs> 겨울 아니구나. 각질이 왜 이렇게 많진 않아?
아, 물티슈로 닦는다.
아, 오빠! 이렇게 했잖아. 니 다리 보자.
그러니까 이게 바운스가 돼가지고. 근데 인호 오면 해명하라 그랬어요. 이거는 영민이 형이 얘기를 해줬는데 영민이 형이 인호 거를 봤대. 근데 인호 튜닝했다던데?
아니, 왜 갑자기 꽃 얘기를 해? 말해봐. 해명하세요.
아, 아니지. 징, 징그럽게 생겼다.
그러면, 그럼, 그러면 오빠 지금 이 오빠한테 꽃 보여줄 수 있어?
그 표현을 그렇게 한 거지. 싫어. 그럼 너 보여줄 수 있어?
아, 미쳤냐?
<laughs> 아니 왜? 아니 아니 여기서?
보여줘.
아! 뭐야, 진짜 하지 마!
진짜 진짜 보여줘? 아, 뭐 뭐야 미친놈이야 이 새끼.
야, 진짜 하지 마!
아, 왜 도망가?
아, 야! 아, 나 진짜 왜 이래?
아, 왜 껴봐?
다 끝났어? 아, 진짜 튜닝했어?
울퉁불퉁. 아, 씨.
아니, 저도 사실 제가 순진한 척 하기에는 나이도 있고요. 저도 순, 순진한 척 하고 싶지가 않아요.
다 알지? 너 다 알잖아.
어, 난 다 알지. 근데 난 여자들이랑 십구 금 얘기 많이 해.
말하잖아. 해? 너도?
응.
그럼 우리 여자처럼 하고 있으면 되는 거지? 뒤로 막.
아니 나부터 하고 있어. 나 할 수 있어. 아니 아니 왜? 아니 왜? 할 수 있어.
아니야, 아 이거 남자들끼리 하는 거야. 이거 남자들 뭔지 알 거야. 목욕탕 가면 장난으로 하는 거. 하지 마.
어, 아니 왜?
뭔데, 뭔데?
아 이거 아니야?
하지 마.
이거 아니야?
아니 그런 게 있어.
<laughs> 꽃 숨겨?
야, 남자들은 막
나와 있잖아.
어.
그래서 이게 그러니까 뒤쪽으로 밑으로 빼고 허벅지를 오므려.
응.
그러면 여기가 그러니까 뭔 말인지 알겠, 설명은 아, 뭔 말인지 알겠지. 남자들끼리 목욕탕 가면 장난치는 거 있어요.
맞아, 맞아.
그렇게 딱 하고 나서 친구한테 야 이거 봐. 그러고 나서 딱 한마디에 꼴리냐?
진짜? 와, 이전 만들어?
어, 있지.
오빠 근데 아까 했던 말 취소할게.
뭐?
유튜브 올려도 돼?
안돼 안돼.
아 왜?
아 안돼 안돼 안돼.
아 왜 제발요? 한 번만요.
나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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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는 거 보고 안돼 안돼
제발. 아 왜? 그러면 오빠 먼저 올리고 그 다음 올릴게.
안돼 안돼.
아 왜? 오빠 제발.